어려. 물고기가 통발에 걸렸는데 날치와 모래무지네. 임금님께서 술을 가까이 하시며 맛있어 하시고 좋게 여기시네. 물고기가 통발에 걸렸는데 방어와 가물치네. 임금님께서 술을 가까이 하시며 좋게 여기시고 맛있어 하시네. 물고기가 통발에 걸렸는데 메기와 잉어네. 임금님께서 술을 가까이 하시며 맛있어 하시고 가까이 하시네. 사람은 도량이 넓어야 오로지 아름다운 것이네. 사람이 아름다워야 오로지 함께하는 것이고 사람이 친하게 지내야 오로지 좋은 것이네. 날치는 잉어과의 담수어인 치리를 지칭한 것으로 생각되며 담수어인 날치는 학명이 아니고 방언이다. 날치의 학명을 가진 바닷고기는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에 이르고 공중을 날기도 함으로 비어라고도 하는데 고문헌에서의 중국 명칭은 문요라고 하며 자산어보에서 바닷고기인 날치가 맛이 없다고 한 것으로 보아 시에서 언급한 날치는 바닷고기가 아닌 담수어로 봄이 타당하다. 또 모래무지는 모래무치라고도 하는데 잉어과의 민물고기로 수질오염에 민감한 편이어서 깨끗한 물에서 살고 모래나 작은 돌에 붙은 유기물을 걸러서 먹는 습성이 있다. 가물치, 메기, 잉어 역시 민물고기이다. 그렇지만 방어는 바닷물고기이므로 시의 방례는 항례를 오기한 것으로 짐작된다. 그리고 시에서 상사와 지차다 등 사언의 형식을 갖추지 않은 시구는 모두 사언의 형식, 즉 상요사예, 지차다예, 항렬의, 다차지예, 언열이예, 지차유예로 고쳐야 원형을 회복할 것으로 생각된다. 다만 사연의 물은 사람을 이르는 말이며 일에서 삼연과 시의 형식이 다른 사연은 후대의 필사자에 의해 끝부분에 물기우의 유기시의가 가필된 군더더기로 생각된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